몇개 끓일까? 4개? 4개? 아니야? 어, 내가 봤을 때 언니 이거 끝나고 또 먹을 거 같은데? 음, 약간 핫해야 돼 오! <laughs> 어떻게 핫해? 핫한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뭔지 알지? 어. 살짝 허리 까 지금 너처럼 까 <laughs> 어, 살짝 허리 까고 자고 살짝 나의 팁을 알려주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띠입니다 근데 손님이 오기 전에 일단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데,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고 가도 될까요? 랄라스윗슬러시 <laughs> 제로빠. <laughs> 아니, 요새 제가 컴백 준비하면서 사실 열심히 관리 중이거든요. 근데, 아이스크림은 항상 땡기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거는 항상 챙겨서 먹고 있어요. 유명한 저석 도아 교수님 아세요? 그 교수님이 이 제로빠는 매일 매일 먹어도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성분이 너무 너무 좋고 심지어 0 칼로리예요. 아이돌들 사이에도 정말 워낙 유명한 항상 챙겨 먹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거는 포도 맛이고요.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이거 너무 찐 리액션인데. 보통 이런 과일바를 먹으면 항상 뭔가 깡깡 얼어서 그런 얼음을 먹는 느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스르륵 녹는 그런 슬러시 같은 기분이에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생 요거트라서 그런지 정말 그 요거트 맛이 진해요. 요거트에서 그 과일을 넣고 그대로 얼린 느낌 뭔지 알죠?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띠집 시청자분들에게는 너무너무 좋은 혜택이 왔습니다. 역대급 할인 들어간대요. 개당 800원 대로 아이스크림 할인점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시그니처 파인트 구매하시면 여름 베스트셀러를 무료로 그냥 드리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사시면 또만원 정도 추가 할인까지 된다고 하는데요 올여름 나라스윌과 함께 모두 하세요 오늘 손님은 좀 특별한 게스트인데요 제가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일단 저와 함께 한솥밥에 먹던 차이 그리고 멋뿜이라는 말 있잖아요 일단 예쁜 건 너무 당연하고 매력도 있지 카리스마도 있지 모두 있지 일단 지금 어디 있는지 한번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디세요? 진 내가 어디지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여기 앞에 계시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거왜웃는데 <laughs> <laughs> 문을 열어주려고 <열어줘라도> 밖에 있었는데 <laughs> 류진아입니다 <류진우님 와>. <laughs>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인사해주세요 예쁜 얼굴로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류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머리가 또 지금 빨갛게 도 염색하셨네요. 전댓말로 <laughs> <laughs> 하는데. 아니, 아니에요. 아니, 반말해, 반말 반말, 어, 반말하는데. 그래, 어. 염색 도대체 언제 하냐고. 어, 그래가지고, 했다 겠다 했는데, 이제 뭐 어떤 색으로 할까 하다가 빨간색으로. 예쁘시네요. 안 해봤거든요. 빨간색 아, 좋아요. <laughs> 아, 하여튼, 지금 끼지 어때요 띠집 네 <laughs> 아니 언니 옷싶어했잖아 그니까 <laughs> 나랑 어울리지 귀여운 키티너 헬로키티 좋아해? 진짜 안 어울리겠다. <laughs> <laughs> 뭐래 그거 좋아하지 않았어? <laughs> 뭐그토 스토리에 나오는 외계인 있잖아. 아니 내가 어릴 때 <laughs> 그러니까. 내가 입, 입고 다녔던. <웃음> <웃음> 아. 친구 네요제 과거를 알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저 너무 잘 알죠. 아니 우리 몇년 됐지? 10... 10년? 10년 됐어요. 네, 딱 10년. 응. 예지 언니 거 봤어? 짤만 봤어 사실. 아. <웃음> 아니 <웃음> 지금 동생도 나오고 <laughs> 멤버도 다 나왔는데 난 내가 나온 것도 잘안 봐. 왜안 봐? 내가 나온 거못 보겠어. 왜? 너무 그뚝딱되는걸 보기가 싫어 좀 뚝딱 되더라 그니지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내가 뭘 보고 알았냐면 거. 그 영지 거를 보고 진짜 긴장 많이 했었을 때 전이 <laughs> <저희> 왜 저래? <laughs> 나 지금도 너무 긴장돼 뭔가 유튜브 혼자 나온 게 많이 없나? 또 <laughs> 이번이 세 번째? 어, 나다 봤어 <laughs> 어? 나는다 모니터하지 영지가 나왔고, 거기 소연님 하시는 거왔고 와서 막, 이렇게 막 요리 엄청 하더라고. 맞아. 그럼 오늘은 내가 만들어줄게. 오늘은 나티가 요리사. <웃음> 어. <웃음> <웃음> 내가 한 음식 처음 먹어보지 않아 완전 처음이지. 알 10년 처음이지. 만에. 진짜. 나의 요리 실력 공개. 진짜. 오늘 내가 좀 맛있게 해줄게요. 나잘 먹을 자신이 없어. 진짜. 몇개 끓일까? 아니요, 좀도한 개. 네 개? 아니야? 그 정도? 세 개? 세 개? 오, 나 이거. 이거 못했는데? 아니, 어제 어. 내가 갑자기 식욕이 터진 거야. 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설렁탕을 먹었어. 음. 그리고 이제 점심에 불닭을 두 개를 끓여 먹었어. 저녁에 버팔로가 있는데. 그러고서 아, 내일 띠집인데 예뻐야 되는데. 어. 진짜 하면서 먹었어, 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부었어. 안 부었어! 그런데 지금 부기가 좀 빠졌어. 빠졌어. 어, 오늘. 샵 가느라 어. 일찍 일어나서. 어, 다행이다. 언니 계란 풀까? 어, 좋아. 오! 오! 하고 이거 그냥 다 넣어도 돼. 근데 언니 아까 어제 폭식했다 했잖아. 응. 제일 폭식 뭔가 기준이 있어? 내가 컵라면을 다 작은 컵으로 사놓거든. 응. 근데 그 작은 컵라면을 한 번에 6개 먹었을 때 6개? 혼자? 응. 근데 잘 먹긴 해. 왜냐면 그때 <laughs> 응. 언니가 부러져서 악설을. 나티가 원래 연수 때잘 먹었었거든요. 진짜 잘 먹었어. 갑자기 은수도 그렇고 나티도 그렇고 너무 안 먹는 거예요. <laughs> 얘들아 다 먹은 거야? <laughs> 근데 그 눈빛이 무서웠어. <laughs> 다 먹은 거야? <laughs> 너무 배신감이 들고 얘네가 갑자기 왜 이래 좋지? <laughs> 근데 솔직히 많이 시키긴 했어 그날. 그랬나? 왜냐면 어? 그냥 엽도 큰, 치킨 큰 치킨. 거에다가 되게 추가 많이 했는데 치킨까지 지켰어. 아 맞아. 그 허니콤보래. 그래. 시켰어, 언니가 많이 먹긴 했어. 난 많이 <웃음> 먹었어. <laughs> 한번 먹어봐봐. 와. 다 됐습니다. 이거 오늘 진짜 나띠가 어, 근데... 혼자 있어요. <laughs> 냄새는 <어때>? 좋은데? <laughs> 음. 어때? 괜찮 음. 원래 이런 맛인거지? <laughs> <laughs> 좀 짠맛이 빵 때렸다가 약간 상큼하게 끝나 응응 음, 음, 어, 음. 맛있어 베리굿 응. 항상 둘이 이렇게 하면 두 개만 끓였었단 말이야 오늘 처음으로 최초 세 개를 드셨어요? 두 개만 끓이기에 너무 적지 않아? 내가 봤을 때 오늘 이거 끝나고 또 먹을 것 같은데? <웃음> <웃음> 아니 근데 우리가 연습생 때 그래도 응. 거의 진짜 나는 제일 많이 붙어 있다고 생각 완전 그렇지 언니랑 계속 붙어 웬... 있었지 계속 붙어 있고 그리고 막 우리 쇼케이스 할 때도 거의 계속 같은 팀이었던 맞아. 거 같은 거 기억나? 우리 둘다 보컬실에서 자고 <laughs> 그때 랬지그 그랬을 때였어 맞아 내첫 인상 어땠어? 아 진짜 흐릿하다 너무 옛날이라 난, 난 예뻤어 응? 나를 봤을 때 응. 예뻐서 친해지고 싶었어 <웃음> <웃음> 이제 은수랑 쪼리서 손잡고 자니이하고 친해지다. 그서 <laughs> 가서 이렇게 많이 걸었던 것 같은데 너와 그때 진짜 애기였잖아. 볼살 약간 요렇게 있고 <laughs> 진짜 귀여웠거든요. 나티가. 노란 패딩 입고 억나 <laughs> 와, 노란 패딩 입고. <laughs> <laughs> 지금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색깔이 누가 되거든? 근데 옛날 사진 보니까 노란 패딩을 그렇게 입었더라고 너 그거 거의 교복이었지 어 그냥 교복이었어 아. 거의 매일 입고 다녔지 어쩌다가 친해졌지? 음. <laughs> 일단 너랑 기억나? 은수랑 수경이라는 친구랑 <laughs> 셋이 02년생이라서 친했잖아 <laughs> 음, 음. 근데 내가 딱 들어갔는데 이제 내 동갑들이 다 식스틴을 준비를 하고 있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다들 식스틴 준비하고 나를 놀아준 게 너희였어 나를 <laughs> <큰일 웃음> 신경 우리가? 써준 게 어. 근데 진짜 가장 충격이었을 때가 너랑 대휘 오빠랑 나갔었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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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가 진짜 약간 <laughs> 난, 난 언제지? <웃음> <웃음> 난 언제일까? <laughs> 근데 나는 언니랑 수 있어서 너무 생활을 버틸 수 있었던 친구였어. 음. 연습하다가 주말 되면 막 디스코팡팡 사러 가고 음. 막 되게 막 길거리에서 반 옷을 옷 쳐맞추고 사 그런 그랑티 그런 그래. 거. 그런 재미로 살았는데 같이 걔 놀면서 내 한국 생활을 이렇게 좋은 사람들랑 이 같이도 막 하고 되게 가족 같은 맞아. 존재였잖아. 그래서 언니가 데뷔할 때 음. 뭔가 진짜 너무 행복한 거야. 음. <laughs> 우리 언니가 왜 이렇게 살이 빠졌고 <laughs> 왜 이렇게 예쁘고? 왜냐면 처음으로 그 화면에서 맞아. 본 거잖아. 그치. 우리도 똑같았어. <laughs> 응. 키스 오브 라이프 데뷔했을 때너 <laughs> 응. 슈가 코트도 그렇고 응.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봤어. 진짜? <laughs> 나띠 핫해졌다. <laughs> 근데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그게. 파트 보면 너무 잘됐다. 하고 하고 나 솔로 할 때는 어땠어? 헤비하고 <laughs> <디베어하고>. 이거는 <laughs> 어. <내가 웃음> 그 언니들 반응이 찐이었어. 진짜 좀 당황스러웠어. <laughs> 아직 어리니까 귀여운 거할 수도 있지. <laughs> 귀여운 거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laughs> 뭐 어떻게 우리가 바꿀 수가 없잖아. 맞아. 이제 달달한것좀 필요한데요? 제가 사왔어요. 그니까. <laughs> 아침에 전화 했더라고요. 아니, 아침에 딱 카페 갔는데, 언니가 생각나는 거야. 약간 디저트도 좋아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해서? 웃음> <laughs> <laughs> 언니, 뭐, <같기도> 뭐 먹을래? 결국 <laughs> <laughs> 이제 컴백하시잖아요. 맞아요. 저희 이번 앨범은, 걸스위빌 걸스라는 앨범인데요. 우리가 데뷔한 지가 거의 7년이 되어가다 보니까 음, 음. 팬분들한테 우리가 서로가 있어서 받는 힘에 대해서 음. 한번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음. 그런 내용을 담았고 음. 장르 자체는 되게 댄스? 풀렴구가 음. 되게 중독성이 있어서 음. 이거를 보여드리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가져왔고요 그래도 우리 느낌이 완전 다르네 너 어떤 거야? 우리 섹시해. <laughs> 약간 섹시도 아니고 섹시해. <laughs> 지금 티저만 본 상태거든요. 그 트레일러. 아 트레일러? <laughs> 언니가 연기를 하는데 토니랑 너무 멋있는 거야. 음. 그 뮤비에서 JYP 선생님이 응. 또 나오셨잖아 맞아 맞아 어떻게 된 거야? 그냥 내가 이번에 음. 드레일러때 한번 출연해줄게? 이런 느낌인가? 아니면 음. 나와줬어요 이렇게 했어 음. <laughs> 일단은 감독님께서 음. 그런 재밌는 그림을 넣고 싶다라고 음. 말씀을 하셨고 이제 PD님 너무 흔쾌히 오케이 를 음. 해주셨는데 마주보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어땠어? 제 너무 죄송스러운 거야. <laughs> 내가 막 어, 아니 여기서 숙박이 안 돼요. 하고 응, 음. 어, <laughs> 막 하니까 이게 너무 죄송스러운 거야. 하고 네. 그 트레일러 마지막에 동무 도... 하는 아... 부분이 있던데. <웃음> 음. <웃음> <웃음> 왜요? 아 그걸 리프제이님께서 짜주셨는데 립제이님이 하시는 걸 보면은 모든 게 어. 설득력이 있어. 뭘 표현하려는지 알것 음. 같고. 하나도 안 이상하고 근데 음. 그걸 내가 하면은 진짜 미치겠는 거야 <laughs> 왜? 막 아.. 막 심장이 간지럽네 막. 아.. 막 아.. <laughs> <laughs> 게 어려웠어 약간 처음 해보는 너무 처음 그지 응. 박자가 정해진 춤도 아니고 <laughs> 음. 너무 마음의 준비가 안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아, 술을 마실까? <laughs> 아니야 음주 촬영은 아니야 안 돼? <laughs> 아, 진짜 화이팅 해보자 해서 음. 가가지고 이제 음. 근데 되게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음. 나 민망할까봐 이제 음. 다 나가세요 다 나가세요 다 음. 보지 마세요 해주셔서 그래도 최대한 해볼 수 있었지 음. 내가 이번에 음. 키센텔이라는 걸 하는데 음. 그게 약간 핫해야 돼 오! 어떻게 핫해 음? 핫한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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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왜 핫해야 된데 애티튜드가 핫해야 그거 있지 핫함도 약간 보깅핫이야 아 보깅핫 어. 일단 몸+ 몸 쓰는 것부터 달라져야 돼, 달라져야 돼. <laughs> 그러니까 언니는 되게터프해요 터프하고 털털한 느낌이라서 뭐 이렇게 이렇게 낌 이렇게 이이 나와 이제자세이터바꿔이돼게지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이렇게 훌 이렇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훌 이렇게 훌이렇이이이이 살짝 삐뚤어져요. <laughs> <laughs> 나 이거 언니한테 <아무나한테> 알려주지 않아. <laughs> 진짜? 나 감동이야. <laughs> 나 이거 나이거 언니라서 이거 알려주는 거야. <laughs> 약간 이런 바이브. <laughs> 어, 약간 같아. 이런 바이브인 거야. 말할 때도 이제 언니가 너무 느리 느리하게 말하잖아. <laughs> 응. 살짝 애티튜드말도 들어가야 돼. 그냥 그 그거 하려면 그럼 하루 종일 애티튜드 있어야 <laughs> <laughs> 당작이 돼. 동기화를 시켜 놓는 아, 거지. 그래 쭉. 연기하는 것처럼. 근데 너 언제부터 말할 때 이랬었지? <웃음> <웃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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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그래. 러면 이제 그 춤이 이제 그 애들이 창작이 돼가지고 뭔가 눈빛이 달라지겠지? <laughs> 나 뭐라니? <하니? 웃음> 아주 잘해봐. 들어볼게. <laughs> 화이팅해봐. 어, 해볼게. 또 언니가 칭찬받는 오. 거에 쑥스럽다고 음. 들었는데 음. 왜 쑥스러운 거죠? 뭐라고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정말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팬분들이 너무 좋은 의도로 음. 해주시는 말. 음. 뭐 예를 들어서 너한테 아 우리 고양이 막 이렇게 아 얘기를 해. 근데 난 고양이상이 전혀 아닌데 <laughs> 약간 그럴 때좀 인지 부조화가 온다. 머리 색깔이 뭐 이제 어. 핑크색이니까이 어. 만화 캐릭터 닮았어. 하는데 안 닮았어. <laughs> 근데 는데 이제 분들는 예쁜 거니까 예쁜 건다 나하라고 막 이렇게 쳐주는데 아무리 봐도 이건 안 붙어. 그런 것들이 음, 있지 않아? 가끔 응. 나도 그럴 때가 있어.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사실 고양이 상이 되고 싶은 <웃음> 사람이거든? <웃음> 나 그냥 고양이가 되고 <laughs> 싶어. 근데 메이크업을 안 하면 그냥 강아지가. 강아지 상이고. 동그라니까. 그냥 내 무대에 있을 때 내가 고양이가 되고 싶어. <laughs> 이제 언니처럼 팬분들이 막. 강아띠, 강아띠 이러면. <laughs> 아니. 나나 야옹인데 너무 분리조식 고다 먹는 거잖 약간 그런 타입인 가보다 근데 강아띠가 너무 살지긴하다 띠냥이 띠냥이 <laughs> 나도 띠냥이 띠냥이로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진짜 곧 끝나요 띠문 띠답이야 <laughs> 띠문 띠답 응 띠문 띠답 <laughs> 질문하면 언니가 빠르게 대답 번지 해주면 돼 오케이 최근에 인터넷 쇼핑 한거 있다면 <laughs> 밸런스 보드 오. 언니의 필수템 꼭 들고 다니는 거. 핸드폰? 아, 젤리. 젤리? 응. 요즘 나의 도파민 폭발시키는 것은 어, 데빌스 플랜이 가장 요즘에 재밌었어. 나의 최애 직캠은 딱히 없긴 한데. 없어? <laughs> 나이금에서 내가 가서. 열심히 쓴건 뭐가 있지? 어아나그 원어비 막주 뮤직뱅크 엄따기야 너무 정확한 디테일한데 오케이 나의 소확행은 배달 음식 어 뛰어 언니랑 친해지는 법은 이제 친해지고 싶은 야, 사람들이 있을 법? 수도 있을까 나 친해지는 법 응. 너무 건방진데 내가 <laughs> 나랑, 친해지는 나랑 이렇게 하면 하면 돼 그냥 태극호도잘 맞는 사람도 음. 예쁜 얼굴로 사는 기분은 <laughs> 너가 쓴 거라고. <laughs> 좀 기복이 있는 얼굴이라 그냥 매일매일 오늘은 괜찮네. 안 괜찮네. 뭐그 정도의 기분. <laughs> 아, 너무 자. 오늘 좀 예쁘다 그러면은 좀 기분 좋고. 그 기분이 그 좋은 정도? 기분? 응. 그럼 나에게 믿지란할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은 응. 이 세상에서 우리를 찾아주는 고마운 존재들? 오, 음. 스윗 이제 고정 질문이에요 띠 보면 드는 생각은? 강아 띠진 <laughs> m o 안해. 띠랑 평생 친구하실래요? 좋죠. <laughs> 그럼 아까 젤리를 꼭 들고 다닌다고 했는데 아이셔 음. 츠 새콤달콤. 음, 아 약간 신가 좋아하는구나. 레몬 그 추잉젤리. 응. 음. 이런 거. 하고 핸드폰 그거 어. 두 개만 있으면 돼 하루. 어. 뭘 야. 봐? 뭐 많이 해? 핸드폰? 핸드폰으로 게임을 가장 많이 해. 게임 스도쿠. 똑똑한 사람들만 할수 있는 음, 게임을 하는구나. 아니야 노가다 게임. 아. <laughs> 요즘에 사각 게임이라고 있어 알아? 근데 언니가. 연습생 때부터 그랬어. <laughs> 게임 진짜 많이 했어. <웃음> <웃음> 진짜 다 <나> 그랬어. <laughs> 연습생 때부터 게임 진짜 많이 했어. 지금 생각하니다 그러네. 나 기억이 안 나. <웃음> 맨날. <웃음> 언니 뭐해? <laughs> 아, 어, 게임 많이. 게임 많이 하는구나. 앤 <laughs> 배달은 뭘 지금 가장 제일 많이 시켜 먹어? 요즘 응. 일단 마라로제 찜닭을. 마라로제 찜닭? 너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오빠. <laughs> 가있너 매운 거 좋아한다며? <laughs> 맞아 사주던가 넌 <너>, 사줄게 <laughs> 너집 어디야? 보내줄고 <laughs> <laughs> 놀러 갈래 우와 알았어 아니, 엽떡도 요즘 많이 시켜 먹은 것 같고 혼자 다 먹어? 아니 다못 먹지 <laughs> 마라로제는 반말이야 반말이 뭐어 그쵸 진심이네 <laughs> 어떤 날은 진짜 많이 먹지도 못하는데 메뉴 한세개 시켜 먹고 먹는 날한 입씩 먹어 거. 그러면 그냥 배 터져라 <laughs> 먹지. 그냥 <laughs> 먹어. 음식 너무 아까워. 그래서 음. 먹고선시실 음. 해야 되거든요. 항상. <laughs> 근데 오늘 살짝 너무 어려워요. 내네 이름으로? 예. 네. 신 바로. 생각 도먹고 올걸. 차라리 그냥 막 알았어 알았어. 신 신이 내려졌네요. 뷰. <laughs> 류진 언니 비주얼 <laughs> 진 진짜 예쁘다. <laughs> 아 <laughs> 이 정도면 <영화는 웃음> 그래도... 괜찮나? 야 이게 쭉쭉 나온다. 이게 부담 가지면 재미가 없더라고 일단 맞아. 그냥 쏙쏙 해야 되니까 아, 나난 진짜 이런 것 <laughs> 띠. <우와>. <웃음> <웃음> 그러면 띠. <laughs> 오늘 띠 집에 온 소감 마지막 하고. 집에 가세요. 아 지금 너무 알던 친구랑 같이 음. 해서 지금 너무 재밌게 잘 놀았고요. 저희 앨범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키스 오브 라이트 앨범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